아유, 피곤하다. 아, 오늘 너무 일을 열심히 했어. 빨리 내 침대에 누워서 자야겠다. 아유, 아유, 너무 피곤해, 너무 피곤해. 아. 띵동. 어? 뭐야? 뭐지? 아니, 이 밤, 아, 이 밤에 누가 우리 집을 초인종을 눌러. 누구세요? 아, 뭐야, 이거 벨트야? 어? 뭐야, 문이 열렸어. 어? 아, 갑자기 무섭잖아. 어! 다쳤어! 으이씨. 어? 왜 상자? 뭐야? 아, 이거 내가 시킨 택배 왔구나. 아, 이거. 오케이, 오케이. 택배 한번 열어볼까? 응? 내 택배가 아닌데? 이거 뭐, 이거 뭐야? 어? 어! 어! 어, 무거워. 이거 뭐야? 어! 어, 무거워. 어, 뭐야, 얘?
야!
뭐야? 깜짝아. 누구야? 누구세요?
야!
나, 나?
아이, 너!
누구? 어? 너?
너 임마 너! 너 임마 너!
너 임, 아, 나, 나 부르는 거 아닌가? 너 어떤 술 취한 아저씨가 저기 밖에서 또 난동 부리나 보네.
아이!
근데 이거 뭐지, 이거 칼?
하얀 머리!
아이, 뭐야, 이거. 버려야겠다, 그냥. 아이, 택배 잘못 왔나 보네.
가지마! 가지마! 안 돼!
뭐지? 설마?
안녕?
버려.
하!
봐봐.
안녕?
버려. 뭐야! 이 칼이 말을 하는 건가?
당연하지.
이 칼 왜 이렇게 커, 근데? 에이, 말도 안 돼. 칼이 너무 커.
아이, 흰, 흰머리! 하얀 머리!
뭐야, 너 누구야?
아, 이름 써있잖아!
이름? 잠깐만, 이름.
와!
이름 깐따삐야? 뭐야?
깐딱이야!
깐따삐야? 뭐야, 칼 이름. 잠깐만, 너 칼이야?
당연하지. 내가 칼이니까, 어? 여아리를 할 수 있는 거겠지.
아니, 무슨 칼이 얘기 말을 해. 말도 안 돼. 어, 무서워. 어, 소름 끼쳐. 빨간색이야, 거기다 왜. 너 뭐야, 근데 왜 나한테 왔어?
한! 너가 택배를 주문했으니까 너한테 왔지.
나는 택배 주문한 적 없는데? 난 너 이런, 이런 거 주문한 적 없는데?
뭐? 너 인생 마감하고 싶어? 빨리 주워.
아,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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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뭐야.
그래.
아, 이런 거지 같은 게 나한테 잘못.
넌 오늘부터
예.
뭐 그지?
아, 아니. 근데 너 몇 살인데 자꾸 반말하니? 몇 살이야, 너?
나 한 구백 살 먹었나?
아, 그러세요? 아, 죄송합니다. 저는, 예.
예, 할아버지야.
아, 그러시구나.
아,
아, 예. 근데, 예.
그래, 조심하고.
이제 근데 죄송한데, 저는, 어, 이거 다른 사람 줘야 될 것 같아요.
아, 너
예?
이거 이제 손에서 놓으면 너 삼 초 안에 심장마비 걸림.
예?
저주 걸었음.
아, 무슨 말도 안 되는.
수고.
그럼 어떡해?
수고.
아, 나 자야 되는데 이거 들고 자?
저주 걸었음. 들고 자야 함. 수고.
어? 아, 아침 돼버렸잖아요.
아, 아침이니까 배가 고프네. 응?
배고프다고? 칼이 뭔 배가 고파.
아, 배고파. 너 음식 안 가져오면 심장마비 저주 걸었음.
음식? 아! 아, 무슨 음식이요?
그건 말이지. 이것저것 저것저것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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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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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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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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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저거 저거.
뭐요? 이것저것 저것저것 이것 이것 저것저것 이것 이것? 그걸 가져오라고? 그걸 먹는다고?
그래. 아.
아, 알겠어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아, 뭐야.
아. 꼬르르르르 꼬르르르르르 꼬르르르르르 꼬르르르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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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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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요. 이 아저씨 뭐 이런 걸 먹어? 아, 오케이. 아, 여기 있다. 자, 자, 여기, 여기 드세요. 자, 유리.
음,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뭐요?
이거 저거 이거 저거.
이거죠? 뭐? 아, 그런 거.
바로 그거.
아, 그런 거 왜 먹어? 일단 오케이, 알겠어요. 아, 여기요. 사람들이 앉아있던 방구 냄새 나는 의자. 뭐요? 밥도둑이라고요? 이분 이상하시네. 어, 잠깐만!
아, 화투.
뭐야? 칼이 반짝반짝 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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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
하!
칼이 바뀌었어.
하! 하!
어, 뭐예요?
하! 아, 배가 부르니까 머리카락이 좀 자랐네.
어, 잠깐만, 진화했어, 칼이!
아,
뭐야, 겁나 세! 데미지 무한대야! 뭐야!
하.
어?
어때?
아, 근데 이거 칼, 칼이라서 이런 거 베질 못하네, 이런 거는.
멋있냐?
아이, 뭐 이게 뭔 칼이야. 아, 더 진화 못해요, 아저씨?
너 조심해.
아, 안 되겠다. 진화를 시켜야 되니까 내가, 어, 좀 정성을 다해 조금 키워주면 되겠지?
어?
그래, 일단은 목욕부터 시키자. 아, 너무 냄새가 나.
아, 아, 목욕 싫어! 아!
안 돼요, 안 돼요. 더 멋있게 진화하려면은, 어, 몸과 마음을 다 갖고 와야 된다고요. 자, 일로 오세요. 여기, 여기 딱 좋네. 여기서. 아, 들어가세요. 아우, 냄새나. 어.
어, 됐나? 어, 좋아, 좋아, 좋아. 아유. 오케이. 어, 어, 뭐야, 또 저녁이 돼버렸네. 아, 나도 저녁 먹어야겠다. 아유, 배고파. 뭐야?
아, 추워.
에?
아, 아, 추워.
뭐 춥다고?
아, 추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뭐, 예? 뭐, 뭐라고요? 깐따피아 씨. 어, 추울 때 당신은 변기통에 들어간다고요? 아, 알겠어요.
뭐?
여기요.
그게 무슨 소리야! 안 돼!
어, 어, 뚜껑 닫아버렸어. 여기도 있어요.
음, 다행이다. 안 돼!
오, 알겠어요. 난로 앞에 갖다 드릴게요.
아, 고맙다.
어, 근데 깐따피아 씨 이거 칼 머리 쪽에 들어가셨는데요.
아, 잠깐만! 아! 아!
따뜻하죠?
아! 아! 아!
어, 아유, 아유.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다시 물에 넣어드릴게요. 어, 다시 차가워져야 되니까.
뭐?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배고프다. 이제 나는 저 밥 좀 먹을 테니까 이제 귀찮게 하지 마세요.
나도, 나는, 나는, 내 밥은,
예? 아니, 아까 그쪽 점심 밥 챙겨주느라 저 점심도 못 먹었잖아요.
아, 너 밥 안 주면 심장마비로 죽음.
아, 나. 아, 나. 아, 오케이. 이번에 뭘 먹고 싶은, 뭐요?
그래.
그걸 먹고 싶다고요? 아, 이분 유별나시네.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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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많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아우, 밤 되니까 무섭네.
그쪽이 더 무서워요. 죄송한데. 아,
그러냐?
아, 오케이. 이걸 또 먹고 싶다니. 진짜 별나신 분이네. 올라가야지 뭐. 제가 또 이렇게 벽을 잘 타거든요. 스파이더맨처럼. 아유.
어, 파쿠르!
아유. 아니, 근데 먹을 거 많은데 왜 이런 공장에서 나오는 이 매연 연기를 드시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아우! 아,
이해가 안 되네. 자, 드세요.
아우,
어, 드세요. 어, 어, 잘 드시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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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드시네. 아, 됐죠?
아우,
아, 어, 그래요. <laughs> 트름까지 하시네.
아우.
이야. 아, 예. 음. 아, 흙도 먹고 싶다고요? 오케이, 알겠어요. 자, 이거 드세요.
아, 그거 뭐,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잠깐만, 어! 반짝인다! 어! 어, 뭐야? 어? 뭐야, 이게? 어, 나도 아프잖아! 아, 아!
아, 안녕.
뭐, 뭐라고? 아니, 왜 이렇게 아파? 너를 감당을 못해서 그렇다고? 아, 이거 갑옷은 뭐야?
음, 나도 감당을 못하겠어. 후.
아니, 너무 센 거 아니야?
어, 아, 이 정도야 뭐 화끈하네. 아,
어, 속도도 빨라졌어!
뭐 주변에서 빛나잖아.
우후! 아주 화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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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
어때?
아, 저기요, 아저씨. 아, 진화를 이따구로 했어요.
어. 아, 뭐 있다고요? 아주 멋지구만.
안 했네.
안 멋져?
이거 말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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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됐다. 뭐, 뭐라도 먹여야겠다. 아, 이거 다 먹어, 다 먹어. 어, 다 먹어.
이거 저거 이거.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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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저거, 이거 저거, 이거 저거. 이번에는, 아, 좀 알아서도 먹고, 좀 알아서 이제, 어? 좀 쉬고 그런, 그런 칼로 조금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칼로 진화하세요.
음.
아셨어요? 한 방, 그, 좀 센 걸로.
오케이, 오케이, 냠냠냠냠냠, 옴뇸뇸.
나중에 저를 지켜줄 수 있는, 뭐든지 한 방에 그냥 날려버리는 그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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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뇸뇸, 옴뇸뇸.
어어어, 어, 어, 반짝인다! 오! 어, 뭐야? 어? 칼이 없어. 뭐야?
엽.
아니, 누구세요?
안녕.
어, 내 칼 어디 갔지? 깐따삐야?
내가 깐따삐야야.
에? 뭐야, 사람으로 진화. 잠깐만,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거? 잠깐만, 어디서.
아니, 너가 두 발로 걸고 인간으로 변신해달라며.
인간으로 변신하려고 안 했는데, 그냥 알아서 그냥 좀 챙길 수 있는. 아니, 원펀맨이잖아, 이거! 아, 잠깐만, 내가 아까 뭐든지 한 방에 날려버리. 아니, 잠깐만, 이게 그럼 원펀 칼?
맞아, 나 원펀 칼이야.
뭐야? 어, 뭐야? 일단 엄청 세 보이긴 하는데 엄청 커. 아, 일단은 오케이. 이제 그러면은 사람으로 됐으니까 알아서 딴 데 가서 사시고요. 아, 저도 이제 자러 갈게요. 피곤하네요. 아.
아, 나 살아가겠다 이제. 아, 어딜 어딜 어딜. 잠깐만.
예?
야, 내가 칼이잖아.
예. 칼.
칼이니까 칼집 있어야 되지.
칼집? 아, 칼집. 그치, 칼집 있어야 되지, 칼도. 칼도 집이 있지.
음,
어, 그치. 그치, 어, 집 가서 사, 뭐야. 어, 엄청 빨라.
이거 내 칼집으로 할게.
예?
수고하렴.
뭘, 뭘요?
아우,
아, 저기요! 그거 저희, 저희 집이에요!
입 뚫어야지. 아우, 칼이니까, 야, 칼이니까 칼집이 있어야지.
아니, 그건 알겠는데, 아니, 아, 원펀치 맞으면 죽잖아.
뭐 맞고 싶어? 우리가 맞고 맞고 싶냐? 맞고 싶냐고.
아니,
칼집이니까 어? 아이, 나 여기 들어가서 살아야지.
아니, 칼집?
불만이야?
아니요. <laughs> 아니요, 저는 여기 땅바닥에서 자면 되죠.
아, 그치?
아, 여기 당근 베고, 당근 베고 자야겠다.
아, 나, 우!
어, 따뜻하겠네. 어, 따뜻해 보이네.
아, 그래. 아우, 그거 따뜻하게. 아우, 그래, 그래. 아우, 나 여기 잘게.
아, 예, 칼님, 예, 깜짝이야. 예, 주무세요.
아유, 아유, 아우, 칼집 좋다. 아우,
아,
울지 마. 맞고 싶어?
아, 예. 아, 죄송합니다. 빵끝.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